뭐 오늘 경기 박병호 선수 더 이상 이제 물러설 이유도 없고 잃을 것도 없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. 볼넷 이후에 과연 초구를 어떻게 볼 것이냐. 네, 이번엔 돌아갔지만은 아, 더 직구가 아닌 변화구 쪽.
예.
알버커키는 전체적으로 변화구 위주의 투수예요, 이제.
예. 오 앤 원이 됐습니다. 박병호의 오늘 경기 네 번째 타석.
아,
이구는 스트라이크. 볼카운트가 불리해진 박병호입니다. 자, 유월 구일 마이애미 말린스와의 경기에서 시즌 열한 번째 홈런이 있었고요. 바깥쪽 낮게 떨어지면서 원 앤 투.
네, 이 슬라이더를 정말 잘 봐야 됩니다. 알버커키 슬라이더 예전 같지 않지만 그래도 이 선수의 주무기는 슬라이더거든요.
예. 현재 십사 타수 무안타 박병호. 높았습니다.
오, 네.
투 앤 투. 좋아요. 일단 볼 두 개를 잘 지켜봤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슬라이더가 주무기인데 빠른 볼 들어오더라도 그 빠른 볼의 구속이 빠른 게 아니기 때문에 커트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.
땅볼 느리게 굴러갑니다. 포수 잡아서 일 루에 원아웃 됐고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갔습니다. 일단 진루타를 만들어내는데 만족할 수밖에 없는 박병호 선수입니다.